바로 넘어가면 이번에 이제 지금 3학년이죠. 이제 수능을 본 학생들이 이번 연도부터 달라진 점은 정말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중요한 거, 수시에서 학생부 종합에서 어떤 게 바뀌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첫 번째로 우리 생활기록부 보면 수상 경과 우수상 혹은 어디 있는데 이런 것들이 미반영, 결국에는 점수 체크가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마찬가지로 자율 동아리도 대입에 미반영되었어요. 독서 활동도 미반영이 되었고 오른쪽에 영재 발명교육 실적까지 미반영, 그리고 청소년 단체 활동은 아예 생활기록부에 들어가지도 않습니다. 개인 봉사활동 실적, 뭐 헌혈 많이 하죠. 우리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, 그리고 내가 다른 기관에서 봉사활동을 했다. 외부 기관에서의 실적은 이제 미반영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미반영이라는 이야기는 생활기록부에 해당 란이 아니라 다른 곳에 우회적으로 기재될 수 있음을 뜻하고요. 미기재라는 뜻은 아예 적힐 수 없다는 뜻입니다. 결론적으로는 교과 내신, 우리 쉽게 말하는 내신 성적뿐만 아니라 비교과, 우리가 좀 줄여서 말하면 세특이라고 하죠. 그리고 종합의견, 창체 부분, 나머지 여기랑 면접에서의 이제 평가 비중이 올라가게 되었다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암시하고 있어요.